그럴 때마다 이제 효주 씨 생각을 하면서
KBS 형제네요.
한효주 생각에 푹 빠진 이제훈?
연인이 된 지 천 일 정도 됐어요.
한효주, 이제훈 연인 선언인가요? 두 사람은 도대체 무슨 사이일까요? 눈만 마주쳐도 웃음 나오는 그들, 이제훈, 한효주의 달콤한 데이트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순수라는 단어가 너무나 잘 어울리는 선남 선녀 모셨습니다. 이제훈 씨, 한효주 씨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.
반갑습니다. 오늘 데뷔 무대 하나 가지신다면서요?
네, KBS에 처음 인사를 드리는 거라서요. 네.
KBS 첫 출연이시래요.
연예가 중계를 통해서 인사드리는.
와, 정말 대단한 데뷔 무대네요, 오늘. <laughs> 반갑습니다.
<laughs>
두 사람이 함께한 영화 같은 장면, 하지만 영화가 아니라 광고인데요. 주로 극장에서 영화 상영 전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어떤 내용인가요? 그 짤막한 영화가.
저희 둘이 이제 연인이 되어서 네, 그 각자의 그 뭐라 해야 될까요?
와우. 와우. 한효주 씨가 갑자기 웃음을 터뜨렸는데요.
환상가 너무
부러워서요. 저 너무 미국식이었나요?
<laughs>
<laughs> 죄송해요.
아니 너무 좋아요.
네.
감출 수가 없네요. 어메이징!
일 편 같은 경우는 뭔가 풋풋한 신입사원의
음. 상큼했어요.
네.
네.
사랑 이야기 같은 그런 풋풋함이 있었고, 이 편에서는 어, 연인들의
네.
그러니까 내가 미안하다고.
그런 약간 서운한 감정 같은 것들을 표현하는, 지금은 이제 연인이 된 지 천 일 정도
그렇죠.
또 축하하네.
됐어요.
카메라 광고다 보니 영화 속에 사진 찍는 장면들이 무척 많았는데요.
홍콩은 날아갈 듯한 아침.
뭐 사물을 이제 카메라로 찍고 그럴 때마다 이제 효주 씨 생각을 하면서 네, 그런 연기했죠.
네. 음. 효주 씨 같이 아름다운 분을 생각하면 어떤 사물이 찍히나요?
꽃.
꽃.
네.
이제훈 씨 같이 멋진 남자를 생각하면 어떤 사물이 찍힐까요?
강아지?
강아, 강아지요?
그런 순수한 매력도 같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서.
음. 네. 네, 이제훈 씨 정말 강아지 닮았네요. 귀여워요. 이날은 팬들과 함께하는 행사도 열렸는데요. 이제훈 씨 인기가 정말 대단하더라고요.
한번 알려주세요. 어떤 어떤 아!
팬들과 함께 포토타임도 가졌는데요.
자, 남자친구 있지만 재훈 씨 어떤 것 같아요?
남자친구분 완전 삐지실 것 같아요.
남자친구는요? 네.
한효주 씨, 제가 되게 좋아하는 노래가 있어요. 같이 좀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? Don't you know 나를 향한
설레는 기분.
노리플라이 피처링에 참여한 한효주 씨, 노래도 정말 잘 부르시잖아요. 계획 없으신가요?
제가 워낙 좋아하는 그런 가수분들이 많아서 음, 앞으로 또 기회가 되면 또 불러주신다면
네. 네. 음. 네. 그러면 곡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가수분 계시면
브로콜리 너마저 분들 좋아해서요.
어.
앞으로 예.
좋다.
연락 주세요.
네.
네, 연예가 중계 시청자 여러분, 그 무더위 그 건강 유념하시고요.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무더운 여름이 찾아오는데 더위 조심하시고 언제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해요.
고맙습니다.
두 분 앞으로도 좋은 연기 기대할게요. 와우!